4월 2일 수요일 새벽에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5절에서 30절입니다. 우리 같이 15절에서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계명을 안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 여러 배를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어제 우리가 묵상하지 못한 말씀 있죠. 성전에 기도하러 들어간 두 사람이 있습니다. 바리새인이 기도하고 또 한 사람은 세리가 기도하죠. 그 두 사람의 기도와 함께 그 이야기는 기도의 가르침이기도 하지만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바리새인은 뭔가 삶이 반듯하고 많이 윤리도덕적으로 가진 사람이라면, 세리는 먹고 살려고 사실은 유대인들로서는 가지기 어려운 그런 동족들을 압제하는 그러한 동족들의 고열을 짜서 자기 배를 배불리는 그러한 직업을 가진 그런 사람이 대비됩니다. 오늘 본문 15절부터를 보면 어린아이가 등장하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른들입니다. 그래서 이 어린아이와 어른이 대비되기도 하고, 또 18절 말씀에 보면 부자가 나오고 또 재산이 없는 이 이야기를 주로 듣고 있는 제자들은 사실 그렇게 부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부 중에 배를 좀 많이 가졌던 사람도 있고 적게 가졌던 사람도 있고, 배를 빌려서 이렇게 남의 것을 빌려서 옛날에 그냥 밭을 논을 빌려서 농사를 짓는 사람처럼 많이 가지지 못한 대부분의 제자들처럼 이렇게 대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어떤 것이 진짜 가지는 것이냐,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것을 가져야 들어가는 나라냐, 이걸 비교해 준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먼저 15절을 보면 예수님께 사람들이 자기 애들 좀 만져달라고, 참 귀한 일이죠. 옛날에 선생님들은 이렇게 어린아이들을 향하여서 축복하고 그들을 만져주고 귀엽게 여기고 이런 것이 참 선생님의 귀한 덕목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를 데리고 나오는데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보고 꾸짖습니다. 왜 그랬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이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문화고 제자들도 유대인들인데 왜 어린이를 데리고 나오는 것을 꾸짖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너무 많이 데리고 나왔거나 아니면 이 정도 어린이면 너무 어린이 축이 아니고 청소년 같은데 이런 애들을 데리고 나왔거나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또한 보호하려고 예수님 너무 귀찮게 하지 마라. 오늘 피곤하신데 이런 어린 아이들까지 와서 이런 일까지 맡기지 말라. 이런 일이 이런 이야기였을 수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이걸로 좋은 일이죠. 예수님을 위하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일로 어린아이와 같이 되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자, 15절에 어린 아기라는 단어와 17절이나 이 14절 이후에 16절 이후에 어린 아이들이라는 단어가 좀 다른데요. 이 처음에 15절에 나오는 어린 아기는 누가복음에 처음에 나왔던 이 세례 요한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태아의 상태, 아주 갓난 아기들, 태어난 지 돌 지나지 않은 그런 아기들을 아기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테크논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16절부터 나오는 건 그냥 어린아이, 청소, 우리 어린이 부서에 나오는 유치부, 어린이부 이런 아이들을 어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공통점이 뭐냐면 뭔가 자기 능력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죠.
대부분의 동물들은 어떻습니까? 송아지 태어난 걸 직접 보시거나 아니면 간접적으로라 보실지 모르지만 이 짐승들은 태어나서 조금 있으면 몇 걸음 안 걸어서 뒤뚱뒤뚱 하다가 몇 분 지나지 않아서 혼자 걷습니다. 그런 동물들이 많이 있죠. 근데 사람이 가장 오래 엄마 품속에서 있어야 되고 엄마 품이나 이 아빠 품이나 부모님을 떠나 어른들을 떠나서는 이 어린아이들은 생존할 수가 없는 그런 나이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가장 많이 어른의 그런 도움을 필요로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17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는 것은 어린아이처럼 순진하거나 아니면 순수함 이런 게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성경은 뱃속에서부터 사람을 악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순진함, 순진무구함 이런 것이 아니라 나로서는 할 수 없습니다. 나 어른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자세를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이 주제는 다 그렇습니다. 어제 본문에 나와 14절까지 나오는 이 세리의 기도도 그렇죠. 나는 뭔가 무익합니다. 나는 스스로 뭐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가짐 점점 자라면서 부모를 떠나려고 그러고 나 부모님 없어도 돼요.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죠. 가지게 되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그런 생각이 점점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도 내가 뭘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죠. 대부분은 뭘 해야 되거든요. 좋은 대학 가려면 공부해야 되고 토플, SAT, AP 점수 내고 IB 점수를 높게 받고 내신 성적을 받고 뭘 해야 좋은 데 들어가지 않습니까? 직장을 들어가기 위해서도 포트폴리오를 작성하고 경력을 쌓고 인턴을 하고 해야만 좋은 직장을 들어가지 않습니까? 뭔가 많이 해야 되고 가져야 되고 많이 있어야만 들어가는 이런 현실 속에서 살다 보면 하나님 나라도 내가 많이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하나님 나라는 많이 가진 것이 굉장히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경험과 내가 가진 재물과 내가 가진 많은 지식들이 오히려 들어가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많이 가지면 못 들어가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마지막에 보면 오늘 제자들이 28절을 볼까요? 28절을 먼저 보고 중간을 보면 베드로의 이야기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의 말 28절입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18절부터 부자 이야기 나오고 하는 맥락 가운데서 베드로는 나는 다 버렸죠. 나 부자 아니죠. 나 없죠. 그러면 됩니까? 이 사람은 오늘 본문에는 칭찬을 얻는 것 같지만 마가복음에 보면 거지 소경 바디매오가 더 제자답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다 버렸죠 라고 이야기하는데 못 버린 게 뭐냐면 아, 나는 다 버렸습니다라는 버렸다라는 자긍심, 이런 것들이 오히려 베드로나 제자들에게, 그리고 나서는 또 그들이 가진 건 내가 더 크다, 이런 것으로 싸움했거든요. 예수님과 내가 더 가깝다, 뭐 이러한 것들로 교만하고 그들이 버리지 못한 뭔가 내면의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다 없는 것, 가난한 것 자체가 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기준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뭔가 내게는 능력이 없고 돈이 있으나 없으나 많이 배웠으나 배우지 않았으나 하나님 앞에 내가 천국에 비교해서는 내가 이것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그냥 받은 것입니다. 라는 자세와 천국을 들어가기 위해서, 영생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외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외에 어떤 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라는 자세, 그러한 자세로 주신 것을, 지식을 잘 활용하고 주신 물질을 잘 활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있고 없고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주로 가졌을 때 더 걸림돌이 많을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18절 말씀을 부터를 보면 어떤 관리가 나오죠. 이 이야기는 요한복음을 빼고 다 성경에 나오는데요. 어떤 관리라기도 하고 부자 청년이라고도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많이 가졌는데요. 뭐까지 가졌냐면 이 질문을 보아야 됩니다. 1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질문 자체가 주님은 잘못되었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뭘 해야 합니까? 네가 뭐 더 뭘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구원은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해주는 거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서에서 다윗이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위해서 내가 집을 지어야 되겠다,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네가 날 위해서 뭘 해준다고? 아니야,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짓는다. 내가 너를 위해서 다윗의 집, 그 다윗의 집을 내가 지어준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이야기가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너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미 이루어진 걸 너는 믿기만 하면 돼. 전쟁의 대표로 전쟁터에 군인들이 나갔는데 네가 뭘 해야 되는 게 없다. 승리의 소식이 들리면 믿으라. 이겼다고. 네가 해야 될 게 있는 게 아니라 소식이 들리면 그것을 믿고 내가 부자든지 아니든지 그 소식을 믿는 것이다. 그게 구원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유월절이라는 출애굽할 때에 축제 아니하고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뭐냐면 우리 아버지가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 인방과 설주에 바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집 안에 있는 아들이 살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게 뭡니까?
양을 잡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가 한 그것을 믿고 피를 믿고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이 부자든지 가난하든지 많이 배웠든지 배우지 않았든지 그 사람이 도덕적이든지 비도덕적이든지 상관없이 아버지가 피를 바른 그것, 그게 하나님의 말씀의 유일한 구원의 방법이었는데 그걸 했으니 나는 안전하다라는 뭔가 이루어진 것을 믿는 것이 복음이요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뭘 해야 되는 거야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 아무것도 안 해야 됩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감사해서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믿었고 내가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열심히 도덕적으로 살아가는 거죠. 하지만 이것이 구원을 주는 것은 아니고 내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이건 하나님 앞에 질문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은 뭐죠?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는 질문은 잘못된 질문이고 오히려 이 질문을 많이 던지면 무거운 짐만 많이 지게 됩니다. 이 사람은 19절에 부터 예수님께서 이야기하는 거 십계명 지켜라. 십계명이 이야기하는 바가 뭡니까? 잘 읽으면 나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해야 되거든요. 이걸 정말 잘 지키는 사람이 없구나라고 율법은 나를 무능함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21절에 이 사람은 여짜오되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라고 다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도 이 사람이 이런 질문을 한 것은 이런 걸 어렸을 때부터 상당히 잘 지켜왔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에 대한 불안함이 있거든요. 그리고 뭔가 잘 지킨 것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두 가지 다여도 잘못된 것입니다. 오직 구원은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어도 우리가 장애인이어서 뭔가 행동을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복음을 듣고 묻는 자가 믿는 자, 그 사람이 진정한 부자인 것이죠. 그래서 이 부자가 하늘나라 들어가기가 이 24절 이하에 보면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이게 제자들 굉장히 사람들이 구원받기 어렵구나라고 이야기하죠. 하필이면 이런 바늘 귀라면 어느 정도입니까? 왜 하필이면 낙타일까요? 강아지도 고양이도 바늘귀는 못 들어가잖아요. 사람도 바늘귀는 못 들어갑니다. 왜 하필이면 낙타가 바늘귀일까? 많은 학자들은 바늘귀라는 것이 당시에 예루살렘에 있는 어떤 작은 문을 상징하는데 낙타 한 마리가 사이즈가 거의 가까스로 들어갈까 말까 하는 정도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낙타가 짐을 지고 있으면 그 바늘귀와 비슷한 바늘귀로 불리기도 하고 발음도 비슷한 그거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짐을 다 내려놔야 짐 내리고 낙타 통과하고 그 다음에 짐 옮기고 문 통과하고 나서 다시 짐 싣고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짐을 많이 지고 있는 것이 오히려 못 들어가는 것이 벗어버리고 주님을 믿는 자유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믿고 우리는 아무것도 일 안 해도 되고 전도에 하지 말고 샘지도 하지 말고 교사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가? 그건 아닙니다. 구원받은 감격으로 열심히, 더 열심히, 내가 구원을 얻기 위한 노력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뛰는 것이죠. 그것이 바울이 복음을 가장 많이 믿었지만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살아갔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되 서로 다른 사람 짐까지 지어줄 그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을 얻기 위한 짐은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한 짐은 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아침에는 우리가 짐을 지어주되 다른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 연약한 다른 또 우리보다 더 어려운 가정들을 위해서 내가 그의 짐을 대신 지리라 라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고요. 오늘 수요일입니다. 우리 수요 예배가 있는 날인데 수요 예배를 통해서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더 행복할 수 있도록, 복음에서 풍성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